공익변호사를 이용하면 비용이 들지 않나요? 공익변호사는 일정 소득 기준 이하의 취약계층이나 사회적 약자를 위해 무료 또는 저렴한 비용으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사건의 성격, 소요시간, 특별한 전문성이 필요한 경우에는 일부 실비나 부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공익변호사를 통한 지원은 변호사비 부담을 현저히 줄일 수 있고 초기 상담부터 소송 절차까지 체계적인 법률 조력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사건의 난이도에 따라 전략 수립과 증거 확보, 법정 대응 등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익변호사와 충분히 협의해 예상 비용과 범위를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비용 면에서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전문적인 법률 지원을 받으려면 초기의 사건을 정확히 분석해 공익변호사 활용 가능 여부를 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